나는 백기사, 이 나는 백기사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, 조원태 회장 일로 와 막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 거야. 꽃놀이 패가 요거야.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. 어, 왕신, 왕신님 안녕하세요. 정훈님은 항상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, 박선미 씨는 나가셔도 될 것 같은데. 어머니입니다. 어머니 지금 식사 안 하시고. <laughs> 오늘의 주제는 뭐 공지했던 것처럼 그동안 경영권 분쟁을 시작했던 KCGI, 이른바 강성부 펀드의 지분을 몽땅 사는 호반건설이라는 이제 최대 주주가 나타났습니다. 다시 한번 지주사인 한진칼의 지분을 놓고 뭐 변수가 생겼기 때문에 오늘 이 갑작스러운 라이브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. 어떤 분께서 정확한 근거를 갖고 오늘 뭐를 하는 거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좀 뜨끔했던 게, 정확한 근거는 아무도 모릅니다. 그 뭐 산 당사자 회장님들끼리만 알고 있겠지 뭐. 오늘 여기서 하는 이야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뇌피셜, 추측과 뭐 전망 정도를 하는 거지, 편안한 마음으로 들어주시고, 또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렇게 많이 펌프질 해주시는 분께는 제가 소정의 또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소정의 상품 준비됐습니까, 피디님들? 아, 그 우리 피디가 이렇게 얘기해. 돈이 있다 이거야. 어. 아, 사실 이거 한진그룹이 좀 나 가끔 보면은 이제 안타까운 게, 한진칼이라는 거를 막 다양한 사람들이 지금 막 피자 조각 나누듯이 나눠가지고 막 갖고 있는 그런 구조예요. 일단 이제 조원태 회장과 이제 특수관계인이 한 이십 퍼센트, 기존에 이제 케이씨지아이가 한 십칠 점 사 퍼센트 정도를 들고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반도건설이라는 데가 또 한 십칠 퍼센트를 갖고 있고, 산업은행이 한 십 퍼센트 갖고 있고, 뭐 이렇습니다. 언제나 모든 것의 변수는 케이씨지아이였어요, 결국에는. 이제 그 케이씨지아이는 말 그대로 사모펀드이기 때문에 펀드이기 때문에 한진칼을 먹으려고 시도했던 거를 이제 못하게 된 이상 엑시트, 엑시트를 할 시점이다 라는 뭐 이제 시장의 이야기는 있었어요. 그런데 이거를 호반이라는 데 팔 줄은 예상을 못했다고 보는 게 맞아요. 호반이 KCGI 지분을 사실상 다 사갔다고 보면 돼요. 다 사가서 호반건설이 이대 주주로서의 지위를 얻게 된 거죠. 자, 첫 번째, 도대체 이 호반건설이 조원태 회장의 우군이냐, 그러니까 백기사냐, 아니면 각을 세우는 역할이냐 라고 질문을 가장 먼저 하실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왜냐하면 한진칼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소액 주주분들의 대부분은 이 경영권 분쟁에 따른 한진칼 주가가 오르는 것에 대한 기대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이 많아. 지금 주가가 정말 여기서 오를까 안 오를까는 경영권 분쟁 여하에 따라서 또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. 자, 호반건설이 과연 백기사일까 적군일까? 여기에 대한 결론이 있습니다. 모른다. 답은 모른다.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조원태 회장과 호반건설이 사실상 물밑 교류를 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, 자 그런데 이제 호반건설이 주식을 이제 지분을 사면서 투자 목적에 대해서 공시를 해야 되는데 경영권 참여 목적이 아니라 단순 투자라고 썼어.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. 첫 번째는 당분간은 경영에 관해서 호반건설이 뭔가 들어오려는 액션을 펼치면 안 돼요. 법원에서 제동을 걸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도대체 호반건설이 왜 들어왔을까? 여기서부터 이제 또 뇌피셜, 변피셜은 변피셜. 이 호반건설이 유동성, <laughs> 현금 유동성 이조가 있대. 이조면요. 와, 이조면 국내에 있는 엘씨씨 지금 다 살걸? 아시아나도 사고 다 살걸? 이번에 주식을 취득하면서 한 오천사백억 정도 썼다고 공시를 했고, 그리고 호반건설이 언론계에서도 지금 굉장히 핫한 회사예요. 언론계에서도. 호반건설이 최근에 서울신문을 인수했어요. 또 다른 경제지를 뭐 인수하려고 한다라는 찌라시가 돌았어, 최근에. 이제 언론인끼리 하는 말이 그거야. 호반건설이 돈이 너무 많으니까 인수, 쇼핑을 하러 다닌다 뭐 요렇게 표현까지 하는 사람도 있어요. 쇼핑을 하는 거, 어이 괜찮네 하면서 하나 사고, 괜찮네 하나 사고. 뭐 전자신문도 거기 건가? 맞죠? 예, 맞아요. 맞아요. 어, 맞습니다. 오, 뭐야? 엄청 많... 동아일보는 응? 사장님 안 보시겠지? 예. 그러는 와중에 이제 딱 보니까 어? 항공업? 오천억 정도의 우리나라 최고의 항공사인 대한항공의 모기업인 한진칼이 이 대 주주가 되는 거, 최대 주주, 거의 사실상 최대 주주가 되는 것만큼 좋은 찬스가 어디 있어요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나 호반건설이 호구 잡힌 것 같아. 개인적으로. 정말 이건 정말 개인적으로. 지금 주식 얼마입니까? 오늘 한진칼 주가가 지금 한 육만 이천 원인데 케이씨지아이의 지분을 주당 육만 원에 샀거든요. 거의 보면 케이씨지아이는 조만간 펀드 만기가 돌아와. 이거 갚아야 돼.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케이씨지아이만 쫄려. 그러니까 싸게 팔 가능성이 높아요. 오미? 정말 KCGI 능력이 왕인 게 짱이지. 잘 판 건데 산 입장에서는 호구 잡힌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더 싸게 살 수 있었거든. 그러면 도대체 호반건설은 왜 이 시점에서 이거를 육만 원이나 주고 샀을까? 제가 이제 곰곰이 누워서 생각해보면 정말 별의별 생각이 다 나는 거야. 일단 좋게 말해서 사업을 다각하는 게 있었죠. 이제 항공까지 이제 하는 좋은 타이밍이 오는 거고, 또 하나는 호반건설이 이제 십칠 퍼센트를 갖고 있, 있는데 꽃놀이패야. 이젠 꽃놀이패 말 그대로 이 카드 한 장 갖고 있으면 여기 붙을 수도 있고 저기 붙을 수도 있고 이거 할 수도 있고 저거 할 수도 있고 정말 활용의 그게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. 왜냐하면 잘 보세요. 한진칼이 가장 이제 목전에 두고 있는 가장 큰 이슈가 아시아나항공과의 통합이에요. 통합이 됐다 치자. 코리안에어 이게 아니라 어? 코리아나, 시아나에어 막 이런 식의 이제 뭐가 나오겠지, 브랜드가. 호반건설 입장에서는 최대 주주니까 뭔가 이제 또 여기서 뭐 콩고물 하나를 이제 뭐 얻어낼 수도 있는 거고.
어? 그럼 뭔가 조원태 회장 측에서 어 호반 너 아 뭐야 너네 왜 갑자기 왜 와서 뭘 달라고 그래? 저리가 하면은 이제 호반건설이 어 그래? 우리 십칠 퍼센트인데 반도형 잠깐만 와봐. 뭐 또 누구 와 이렇게 해갖고 또 경영권 분쟁 이렇게 시작해버리면 골치 아파지는 거야. 통합에 대한 콩고물. 그래서 이제 또 다른 언론에서 나오는 게 통합이 된 다음에 이게 잘 정리가 되면 호반이 결국에 이게 통합 엘씨씨, 그러니까 진에어, 에어부산, 에어서울을 뭐 좀 달라고 할 거다, 뭐 이런 이제 전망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거야. 그래서 자, 그러면 통합이 안 됐을 때야. 여기서부터도 이제 제 뇌피셜입니다. 제가 호반이라면 아시아나 살 것 같아. 정말 항공업에 관심 있으면. 그러면 한진에도 이 대 주주야. 확고한 위치를 갖고 있고 아시아나까지 먹어. 오, 그림 나온다고 나 저는 봐요. 그렇죠. 자, 그리고 또 하나. 제가 알기로는 호반건설이 산업은행이랑 사이가 좀 안 좋다고 알고 있어. 내가. 이 관계 개선을 할 필요가 없잖아 있는데, 아, 이거 진짜 뇌피셜이야. 통합이 안 됐을 때는 산업은행 입장에서는 이 아시아나 항공을 미치는 거예요. 그럼 이거 이 아시아나 항공을 어떻게 처리하냐, 미쳐버리겠네 하고 있다가 이제 호반이 저희 산업은행 형님들 저기 저희가 좀 한번 사고 싶은데 좀 지원을 좀 어떻게 해주실 수 없을까? 대신에 저기 한진칼에서 우리한테 좀 힘 좀 좀 좀 실어주시고, 어, 우리도 저기서 뭐 좀 얻어내야 되니까 산업은행 형님들 좀 잘 지내봐요. 그러면 내가 뭐 산업은행장 입장에서는 어? 꽃놀이 패가 요거야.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, 굳이 나는 지금 나는 백기사, 이 나는 백기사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, 조원태 회장 일로 와 막 이렇게 할 필요도 없는 거야. 그래서 단순 투자라고 공시를 하는 게 너무나도 맞아. 결 돈이 많으니까 <laughs> 와, 이렇게 해도 할 수 있구나. 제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돈이 깡패다야. 아, 자, 여기서부터도 그냥 여기서부터 또 제 의견입니다. 저는 합병 안 될 거라고 봐요. 진짜로. 예. 저만의 굉장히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데, 유럽 애들이 대한항공 조원태 회장님과 호반건설이 물밑교류가 있었다는 가정하에, 가정하에 조원태 회장님이 아! 아, 이거 큰일 났다. 이건 통합이 안 된다 라고 이제 안 거야. 알면은 산업은행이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 모른다고. 케이씨지아이는 이미 반도건설 등등 이 지분을 이제 팔려고 접촉을 하고 있었다니까. 그 나도 아는데 대한항공이 몰랐을 것 같아요? 한진칼이? 당연히 알지. 그런데 이게 만약에 정말 반도건설이 KCGI 걸 딱 갖고 가봐. 그럼 이게 큰일 나는 거예요. 자기 경영권 진짜 위험해. 그러니까 와, 이거 안 되겠다. 내가 나중에 엘씨씨 떼줄 테니까 호반 형 빨리 들어와. 뭐 저 강성부 거 좀 사줘. 막 이렇게 했을 수도 있겠지. 방금 뇌피셜이 내가 볼 때는 <laughs> 제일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원래 모든 뇌피셜이 제일 그럴싸합니다. 네. 제가 이제 댓글을 좀 읽으면서 뭐 이런저런 얘기 좀, 내 요 얘기 빼먹구나. 아시아나 항공을 호반이 갖고 갈 수 있는 명분 안에 명분이 있어요. 아시겠지만 아시아나는 그 호, 호남 기, 기업이었잖아. 금호가. 호반도 마찬가지예요. 호남 기반의 항공사를 호남 기업이 인수한다는 명분은 또 차릴 수가 있어. 어, 요 얘기를 제가 까먹을 뻔했네. 감사합니다. 커피 한 잔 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 아, 정우님은 또 하나 커피 한 잔 드시. 정우님은 내가 너무 감사하지. 여기 몇 분 계세요. 그 우리 에이, 에이든님, 김님 뭐 이렇게 해갖고 항상 이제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많이 있는데 저는 항상 누누이 말씀드립니다. 항상 기억하고 있습니다. 언젠간 제가 보온합니다. 더, 더 크게 보온을 합니다. 우리 진우님도 많이 들어와 주시는데 진우님도 커피 한 잔 제가 드리죠. 예, 여기 많이 해주셨으니까 우리 여기 그냥 다 드릴까? 안 됩니까 그건? 돈이 있다 이거야. 어. 어, 합병 심사 기간은 제가 오피셜하게 계속 물어보거든요. 정기적으로. 노코멘트. 모른다. 모른답니다. 모른다. 사전 심사 기간은 무한, 무한된 것 같아. 사전 심사가 끝나면 본심사에 올리는데 본심사에 올리면 뭐 몇 개월 안에 해야 된다라는 룰은 있는데요. 이 사전 심사 기간은 모르는 거예요. 합병되면은 당연히 스타 얼라이언스에서는 나와야죠. 그래서 옛날에 저희 동아일보가 스타 얼라이언스 그랑 대빵님이랑 인터뷰한 적이 있어요. 기사는 그냥 이런 말 했다 저런 말 했다라고 나갔는데 그 행간에서 읽는 <laughs> 뉘앙스는 아, 기분 나빠야. 어, 기분 나빠. 어, 기분 나쁘지 당연히. 저희가 사월 초에 그 제주항공 신입 그 승무원분들을 인터뷰를 하러 가기로 예약이 돼 있습니다. 이제 막 그 안전교육 빡, 빡세게 받고 해갖고 조만간에 이제 그 투입이 될 거예요. 이렇게만 말하면은 어? 채용했어요? 라고 말하시겠죠. 근데 이분들이 이천이십 년인가에 채용되신 분들이야. 채용된 다음에 못하다가 이제 하시는 거예요. 예, 저비용 항공사 채용 소식 제가 몇 군데 물어봤는데 예, 없어, 없대요. 예, 상반기는 일단 없는 것 같고 하반기도 사실 예. 하, 하나의 참 이 채용 소식만 들으면 참 마음이 아픕니다. 예. 자, 뭐 오늘 바쁘신데 배고프신데 예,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예, 다음에 또 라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변비행은 항공업계를 응원합니다. 띠링띠링 띵띵 띠링 띵띵. 아니야 이거? 맞죠?